이놈의 계약서는 또 어떻게 올려야 돼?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야? 스캔을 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거 당사자가 의무가 중개업소가 아니라 임대인 임차인인데 뭘.
뭐
아, 근데 알, 알려주긴 해야지.
해달라고 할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자, 세 번째 이야기 가보겠습니다. 유월 일일자부터 임대차 신고제, 드디어 임대차 삼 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임대차 신고제가 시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이제 이거에 관련돼서 지금 얘기들이 드디어, 네, 신문지상을 뜨겁게 달고 있습니다. 우리 별별수다 할 때 이거 관련된 얘기를 몇 번 나눈 적이 있어요. 자, 내가 낸 월세가 국세청에 신고가 되는 거냐? 네, 임대차 신고제가 불안한 집주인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임대차 삼 법의 마지막 퍼즐인 임대차 신고제가 유월 일일 전격 시행되면 가장 큰 영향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세입자가 아니라 집주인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거 굉장히 재밌는 통계가 하나 있어요. 지금까지는 전체 임대차 계약자의 약 삼십 퍼센트가 전세금 보호를 위해 확정일자 신고를 한다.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자, 이제 근거가 없는데 이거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라는 생각을 좀 들어요. 자, 월세와 보증금을 낱낱이 신고하면 집주인의 임대소득이 고스란히 드러나 세원이 노출이 되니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자, 월세 삼십삼만 원 이상 받으면 세금을 내야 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표 보시면요. 신고 지역은 일단 뭐 수도권 전역, 광역시, 그 다음에 세종시 및 도의 시지역을 대상으로 진행하고요. 신고 금액은 임대차 보증금 육천만 원 또는 월차임 삼십만 원을 초과를 하면 의무적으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신규 계약도 해야 되고요. 갱신 계약도 모두 신고를 해야 돼요. 자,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내에 공동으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신고는 그래서 정부이십사 사이트를 통해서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주택에 대해서 적용이 되고요. 관할 읍면동 출장소에서 진행을 하고 또 미신고 또는 거짓 신고를 하게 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담하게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거는요, 뭐, 뭐, 일단은 그래요. 어, 지난 이천십구 년에 모든 주택임대소득자에 대한 소득신고를 의무화했지만 대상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제대로 신고를 하고 있는지 전수조사를 못했다고 합니다. 과세 공제 비율을 감안할 경우 월세를 삼십사만 원, 삼십삼만 원 이상 받는 집주인은 임대소득세가 부과되어 하는데요. 이번에 임대차 신고 대상이 월세 삼십만 원 초과라는 얘기는 결국 임대소득세 부과 기준과 비슷해서 이 정보를 이용하면 국세청은 얼마든지 임대소득세 세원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인데요. 임대차 신, 임, 임대차 신고를 하게 되면 임대차 정보가 축적이 되니까 정부가 계약갱신뿐만 아니라 어, 신규 계약에도 임대료 상승을 제한하는 표준 임대료를 도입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신규 전세 계약에도 증액, 임대료 증액을 오 퍼센트 제한하자라는 표준 임대, 표준 임대료 관련된 얘기가 있었는데요. 표준 임대료 도입 여부에서 표준 임대료 도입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임대차 시장 전반에 대한 데이터가 있어야 할 수 있는데 없기 때문에 없다, 못한다. 임대차 등록 신고제 도입 이후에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다. 요렇게 과거에 김현미 장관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임대차 신고가 되면 결국은 신규 계약에도 오 퍼센트 룰이라는 게 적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편으로는 전월세 가격이 안정될 것이다 라는 주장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문제 두 가지에 대해서요, 국토부 일단 아니랍니다. 네, <laughs> 그렇게 할 생각이 없대요. 과세에도 넘길 생각이 없고 표준 임대료도 도입할 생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한면, 반편, 반면, 어, 시장에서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clears throat> 집주인의 임대소득세가 늘어나게 되면 결국 전세값으로 전가될 가능성이 높고, 거기에 따라서 임대차 입법, 임대차 이 법 시행 이후 겨우 안정세를 찾은 전세가격이 오히려 또 불을 지필 수 있는 거 아니냐, 조세 전가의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시장에 다시 불안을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정부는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가지 상황에서. 자, 이 내용을 보시면서 어, 가능성이 없는 얘기일까요?
근데 뭐 이 얘기는 우리 지금 이게 임대차 삼 법 중에 지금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임대차 신고제가 시행되는 거잖아요. 이 법은 벌써 예전에 됐고, 그래서 시행령에서 구체적인 내용들을 지금 정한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디까지 신고를 할 거냐 범위를 정한 거고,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별별수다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어요.
맞아요.
지금 뭐 이런 게 생길 수 있다, 이거는 그때도 얘기한 거야. 시행 시기가 이제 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음.
당연히 영향을 끼치겠죠.
음.
국토부는 당연히 지금 굳이 뭐 그렇게 할 거면서 얘기할 필요가 없지.
음.
나중에 상황 봐서 갖다 붙이면 되는 거잖아. 아, 지금은 그럴 생각 없어요. 왜 나중에 맞을 매를 벌써 맞아.
음.
부동산 임대가격이 불안한 게 눈에 보여.
음.
그러면 임대가격이 불안하니 이제까지 축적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규 계약에도 상한제를 적용하겠습니다. 그때 가서 얘기하면 되는 거야. 굳이 뭐 지금 뭐 나중에는 몰라도 지금은 할 생각이 없습니다라는 얘기를 덧붙일 필요도 없는 거지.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뭐 거부의 의미가 필요 없는 거야.
<laughs>
지금 볼 생각 없습니다.
맞아요.
일단 보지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고.
음.
그렇죠.
이거, 이거 너무 냄새 나지 않아요?
그리고
근데 월차임 삼십만 원 초과만 신고한다는 거?
음, 그 기준 자체는 뭐 그렇게 산정했을 수도 있겠죠. 요거 이제 해서 나중에 소득세로 다 싹싹싹 긁어서 예, 이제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누가 봐도, 아니면 다 신고하게 하든가.
세, 세무사들은 좋겠어.
월, 월차임 삼십만 원 초과라고 해놓은 건 누가 봐도 이거 나중에 세금 거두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예상할 수 있는데, 그죠?
이제 근데 세금 거두려고 하는 거는 이번 정부에서 한 대다수 일들이 그렇다라고들 보들 보통 보고 있잖아요.
응.
어? 보유세도 올리고, 뭐 세율도 올리고, 뭐 또 올리고.
종부세, 음. 음.
그래서 이 세금으로 모든 걸.
음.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세금이 그렇게 늘어나는 게 유쾌하지 않지만 또 소득이 있는 곳에 뭐 세금이 있어야 된다라는 어떤, 어, 그, 예, 기준을 놓고 생각하면 생각, 납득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음. 어, 그렇죠. 어, 그래야 되죠. 음. 음. 직장인만 유리지갑이냐, 뭐 이런 얘기니까.
어, 너무 극단적으로 지금 막 바바박 여러 개가 동시에 맞다 보니까 두들겨 맞는 사람은 정신이 없는, 주택 하나 갖고 있으면 발생되는 세금이 재산세 급등 한 대 두들겨 맞았는데, 어, 주택 공시가격도 올랐네, 종부세 또 두들겨 맞았는데, 어, 임대를 주고 있어?
음. 음.
임대소득도 간주해보니까 이만큼 넘네? 이 임대소득세까지 두들겨 맞고 빠바박 두들겨 맞는 상황에서 이제, 이제 화가 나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화를 어디에다가 풀 거냐?
음. 음.
야, 나 이렇게 세금 많아져서 임대소득세까지 더 내게 생겼어.
음.
너 월세 더 내.
음.
이거 풀 데가 이제 거기밖에 없는 거고, 결국 이렇게 돌아간, 어, 이렇게 늘어난 세금은 결국 세입자한테 전가돼서 임대료로 다시, 어, 불안하게 만들 여지가 있을 거다.
음.
뭐 동, 동의합니다. 음.
그렇죠. 네. 이게 이 기사가요, 예전에는 그렇게 핫토픽의 기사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유월 일일이 다가오긴 다가오나 봐요.
그렇죠. 이제 당장 계약하면 이게 맨날 부-, 맨날 화나셨던 거 그거 아니야.
네. 네.
왜 이걸 공인중개사가 신고할 의무를 주냐 막 그러시다가 그거 아니어서 이제 좀 이놈들이 내 말 좀 들었네.
음.
<laughs> 어?
<laughs> 그건 아니고, 그건, 그런 건 아니고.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임대인하고 임차인에게 동시에, 어, 공동신고 삼십 일 이내 하라고 했고, 그리고 이게 저는 이제 신고, 이게 말이 신고가 되게 귀찮아요.
네. 음. 맞아요.
이거 뭐 서류 쓰고 이게 귀찮은데 보니까 임대차 계약서 있으면 그걸 제출하는 것만으로도 가능하게끔, 그러니까 공무원 죽어나는 거야.
음.
임대계약서 보고 신고 <laughs> 수, 수리해야 되는 거잖아. 본인이 해야 되는 거잖아.
음.
근데 아무튼 뭐 그런 부분은 좀 그러니까 막 너무 복잡하지는 않게 이 내용 가지고 잘 보고 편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이제 인터넷으로도 신고할 수 있게끔 그런, 예, 그런 사이트들 잘 갖춰놓으면, 그러니까 이 임대차 신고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들 이런 것들은 뭐 꼭 인터넷이 아니라 요새 뭐 앱 같은 것도 많이 잘 해서 되게 빈번하게 많이 발생할 일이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만 좀 갖춰주면 따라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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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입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진짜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뭐 경매건 같은 거 보다 보면 이제 확정일자를 못 받아가지고 순위에서 탈락되는 경우들이
음. 맞아, 맞아. 이거 확정일자 자동으로 부여되죠.
맞아요.
예, 신고하면.
네.
예.
음, 인터넷 옛날에는 사실 굉장히 좀 불만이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 낮에 다들 일하잖아요.
음.
그 확정일자는 언제 받냐고.
음, 음, 음.
그러면 관공서는 토요일마다 왜 당직을 안 서?
음.
그거 해줘야 되잖아. 그런데 인터넷으로 할 수 있다고 하니까 <laughs> 네, 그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 이제 본인이 이제는 게을러서 안 한 거니까.
음. 그러니까 뭐 저는 이 임대차 신고제 제도가 불합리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어떤 필요한 과정, 가는 과정에서 도입이 된 제도라고 생각이 되고 이제 뭐 잘 정착해서 예.
음. 이번에 임대차 신고제 시범지역 지정을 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음.
서울은 빠졌어요. 네.
시범 지역은 그런데 뭐 이제 결국은 다 적용할 거니까 예.
어, 어. 일단은. 음. 이, 그러니까 이게 원래 시범지역 지정하면 늘 언제나 부동산 관련된 거는 서초구가 일 등이었거든.
시범 지역만 그런 거지. 그렇죠. 뭐 전자계약 이런 것도 그랬고.
그런데 뭐 엄청 힘 짜증나거든.
예.
그런데 시범지역에서 서초구가 빠졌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안 그래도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아, 이것도 귀찮게 앉아갖고 또 도대체 이놈의 계약서는 또 어떻게 올려야 돼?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야? 스캔을 해야 되는 거야?
아이고, 당사자가 의무가 중개업소가 아니라 임대인 임차인인데 뭘.
뭐
아, 근데 알, 알려주긴 해야지.
해달라고 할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해달라고 할 거 아니야.
분명히 와서 계약 쓰고 나면 물어보겠지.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돼요? 하면 들어가서 대행해주고 해야겠네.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니까요.
예.
그랬는데 빠져서 한편으로는 어, 좋은데 한편으로는 좀, 어, 답답하기도 하고 모르니까 네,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앞으로 이제 원룸 임대료 이십구만 원짜리 엄청 나오겠는데?
아, 그러겠다. 어, 그러겠다.
<laughs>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네네, 그러겠다.
<laughs> 이십구만 오천 원.
네,
뭐 이렇게.
그러겠다.
예. 나머지 관리비. 관리비는 뺄 거 아니야.
어, 그렇죠. 아이, 그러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월세로 안 받고 또 관리비를 엄청 받으시겠네.
어, 어. 아, 그럼 뭐 이십, 임대료 이십구만 원에 관리비 오만 오천 원입니다.
아,
뭐 이렇게. 그래서 삼십오만 원 맞죠.
그, 그러겠어요?
<laughs>
임대료 이십구만 원에 관리비 삼십만 원입니다.
에이씨, 그거는 삼십만 원 납득할 수 있을 관리비가 아니잖아.
이러시겠지?
좀 나중에 이제 너무 관리비가 세요 라고 뭐가 들어왔을 때 소명할 만한 뭐가 안, 안 되잖아.
음, 음. 아니, 그, 그게, 그게,
관리비, 제가 여기 관리인인데 관리인 월급 뭐 천만 원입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관리비 맞죠?
음, 음.
그거는 현저하게 불공평하니 관리비 조정하라 이런 거 소송 들어올 것 같은데.
뭐, 일단은, 그, 아실 것 같은데, 왜, 또, 네. 이 임대료가, 아, 선생님 얘기 잘 하셨는데, 임대료가 이렇게 소득세 신고가 이루어지니까, 사실 많은 부분들이 굉장히 부-, 그 부-, 좀 불공정한 관리비를 그동안 많이 징수해 왔어요.
응. 음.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특히, 이렇게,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재단 같은 데나 또는 이렇게 종중 소유의 것들 있잖아요.
음.
관리비 엄청 비쌉니다.
음.
네. 엄청 비싸요. 아무래도 종중에 있는 식구들이 다 그 관리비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관리비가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거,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 어, 이런 부분들도 진짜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네요.
음.
자, 그래서 임대차 계약하실 때 이제 앞으로는 관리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인지. 월세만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까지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오랜만에 별별수다 진행했는데요. 오늘 뭐 봄이라서 화사하게 노란 옷도 입으시고, 어우, 방송을 위해.
옷도 샀어요. 어, 사줬어, 집사람이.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부동산님은 그렇게 빨간색 옷만 맨날 입고 오시나요? 빨간색 좋아하시나요?
네.
아니요, 집사람이 사준 대로 입는데요. <laughs> 어.
아, 사, 사모님 관리에 들어가셨구나.
아, 관리가 아니라 제가 옷 사라 이러는데 안 다니고 그런 전혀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사갖고 오면 그냥 입는, 이 이쁘냐 안 이쁘냐를 보고 입는 게 아니라 입을 때 편하냐 안 편하냐 이 살이 쪄가지고 그러니까 편한 옷을 찾아서 입는 거죠.
네. 음. 음.
예.
네, 네. 그렇구나. 자, 그래서 소장님 덕분에 오늘 화사하게 봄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 나 계절도 좋고 다들 야외에 나가시고 싶은 마음이 꿈틀꿈틀하실 텐데.
아, 코로나 요새 심해져가지고 또 이, 이 더, 더 조심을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징글징글하다. 이거 올해 안 끝나겠는데 어떡하냐.
맞아. 올해 뭐 구월 되면 뭐 어느 정도 하지 않을까요?
아니 지금 뭐 주변에 저 맞은 사람 있어요? 백신?
없죠. 근데 특,
없어. 근데 뭘 언제 구월에 끝나?
특수 직업 종사자만 맞는다는 거고 전 국민이 다 맞아도 돼, 맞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 집단 면역이 형성될 때까지만 맞으면 된다니까.
그래. 그 면역이 형성이 되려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맞아야지 되는데 주변에 맞는 사람이 없는데 <laughs> 무슨, 무슨 구월, 구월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그렇죠. 맞아야죠. <laughs> 그러네.
어. 지금 벌써 사월 다 갔어.
자, 그러네.
네.
시간 엄청 가네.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네.
자, 화창한 봄을 맞이하여 여러분의 기분은 함께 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건, 사고를 <laughs> 이야기하다 보니까 좋은 얘기만 전해드릴 수 없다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 데 있어서 부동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니까요. 부동산에 대한 관심은 끊임없이 가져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